짜잔!
안녕하세요, 여러분.
<laughs>
쏘이입니다.
저는 오늘 이렇게 아주 또 배우러 온 초짜라서 어떤 점을 좀 제가 보완해야 될지 제가 오늘은 대선배님께 한 수 좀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60만 여행 크리에이터 쏘이The World 이소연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이제는 더 이상 불확실한 내일에 내 행복을 미루지 않을 거야. 그렇게 나의 무모한 세계 여행은 시작되었다.
쏘이님, 근데 이제 궁금한 게 이제 쏘이라고 해서 저는 이제 써니가 제가 선이라서 써니가 됐거든요. 어떻게 이제 쏘이 더 월드의 쏘이는 어떻게 탄생하게 된 건가요?
저도 막 이름을 어렵게 짓고 싶진 않아서 제 이름이 이소연이다 보니까 거꾸로 하면 연소이, 그 연을 빼고 쏘이.
아, 네. 아,
그러니까 소이는 뭔가 흔할 것 같아서 조금 강조 약간 쏘이 약간 이렇게 하면 좀 귀엽잖아요.
아, 아, 쏘이.
그래서 약간 귀여움을 첨가한 이름으로 쏘이.
네.
<laughs>
아, 그래서 쏘이가 됐군요.
네, 맞아요.
쏘이 더 월드.
맞아요. 네, 맞아요.
아, 원래는 제가 듣기로는 좀 원래 직장을 다니셨고 노무사 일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여행 유튜버가 되신 건지 궁금해요.
제가 이제 취업 준비를 하기 전에 자유시간을 갖고 싶어서 딱 3개월만 여행을 하고 취업을 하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세계 여행을 가면서 영상을 핸드폰으로 이렇게 남겼었어요.
네. 아,
근데 그게 잘 돼서 돌아오니까 한 6, 7만 명의 구독자가 되어 있는 거예요.
아, 아, 여행하는 중간중간 영상 올렸을 때 6, 7만 명.
네, 네, 맞아요.
헉, 그럼 시작하셨던 게 언제셨어요?
2018년도에 시작했습니다.
그럼 지금은 이제 여행 유튜버 분들이 워낙 많지만 거의 진짜 1세대이신 거네요.
맞아요, 맞아요.
아, 혹시 제 유튜브 보셨었나요?
그럼요. 봤어요.
아, 이게 지금 이 순간 제일 떨리네.
그 해랑 그거 봤거든요.
좀
그 기차 제가 너무 가고 싶어가지고 엄마 아빠 데리고 가고 싶더라고요.
좀 어떻게 보셨는지. 네.
그 영상을 굉장히 인상 깊게 봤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 아, 근데 또 저는 오늘 이렇게 아주 또 배우러 온 초짜라서 어떤 점을 좀 제가 보완해야 될지.
네. 근데 너무 잘하시던데요?
아, 이런 말 말고.
그리고 저는 1인 크리에이터라서 혼자 막 이렇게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또 막 드론도 멋있게 탁 찍고 막 촬영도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니까.
<laughs> 네. 네. 아, 예. 저희 영상 촬영 기자가 동행하기 때문에 드론을 날리고 저는 이제 고프로를 들고 이제 다니고 있죠.
네. 그래서 구도도 되게 다양해서 전 진짜 너무 잘하시던데요?
아, 좀 조언 좀 해주세요.
조언을 좀.
<laughs> 네.
지금 이제 쏘이님 말씀은 내용보다는 이 영상이 좋다는 말씀이신
<laughs> 아니.
아, 그 본인 칭찬이구나.
<laughs>
<laughs> 고프로가 저는 참 익숙하지가 않던데 찍으시는 얼짱각도랄지 뭐 이런 게 <laughs> 있나요?
일단 고프로에서 얼짱이 되려고 하면 그거는 굉장히 모순되는.
아, 그런 거죠?
<laughs> 네.
저는 너무 다 이상하게 나와서 그냥 그렇구나.
네.
아, 네.
차라리 핸드폰으로 찍는 게 조금 더 이쁘게 나올 수가 있고요.
아,
고프로는 이쁘기 위해서 찍는 게 아닙니다.
아, 그냥,
<laughs> 네, 그 광각과 그 자연 풍경 아니면은 이걸 다 고르게 담고 싶을 때 하는 목적이지 이 고프로가 사실 이쁘게 담아주진 않잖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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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오늘 저기 우리 써니를 만난 거를 실제로 방송한다고 생각하고 한번
네, 네.
아,
그럴까요?
댄스 한번 해주시면 어떨까요?
네.
그럼 촬영 녹화를 할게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쏘이입니다. 쏘이, 써니.
써니. <laughs> 라임이 많네요.
<laughs> 네, 네.
<laughs>
괜찮은데요? 딱 잡으면은 고프로가 잘 흔들리지도 않기 때문에 잘 잡아주는 거는 또 고프로가 잘하죠.
네. 전 세계 어딜 가도 그냥 이거 카메라 하나로 이렇게.
네, 맞아요, 맞아요.
그리고 저는 하나가 고민이 항상 되게 주눅드는 게 뭔가 기자면 되게 똑똑하고 잘해 보일 것 같은데 저는 진짜 영어를 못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 되게 사실은 좀 부끄러울 때가 많은데 쏘이님은 좀 어떠셨는지 궁금해요.
부끄러워하면 안 돼요. 오히려 그런 못하는 부분들이 또 약간 사람들이 귀엽게 봐주는 부분들이 또 있을 수가 있거든요.
아,
그래서 저는 오히려 영어를 못하는 걸 당당하게 약간 드러내는 <laughs> 스타일이거든요.
아, 아,
그러면은 물론 못한다고 욕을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또 귀엽다, 다른 유튜버들과는 또 다른 부분이 있다, 유니크하다 이렇게 또 봐주시는 분들도 계셔서 당당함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음, 아. 아, 당당함.
네.
뭔가 저는 되게 기자니까 뭘 잘 알겠지라는 선입견이 있으니까 되게 위축되는 게 있거든요.
네. 그 선입견 한번 깨주세요.
<laughs> 모를 수 있다.
<laughs> 네, 네, 그럼요.
잘 못할 수 있다. 아.
네.
하다 보니까 내가 요런 정도의 노하우는 좀 쌓인 것 같다 느끼실 때가 좀 있으세요?
일단은 같이 영상에 노출되는 분들이 거부감이 없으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딱 들고 있을 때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기회예요. 그 현지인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고 카메라에 담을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그 순간에 놓치지 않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
아. 네. 저는 이제 사실은 물론 이제 생각은 하고 가지만 돌발 상황에서 되게 당황을 하게 되더라고요.
돌발 상황이요? 그때 당황하면 안 돼요. 무조건 이거는 기회이기 때문에 저 같은 1인 크리에이터한테는 어떤 영상미적인 부분보다도 어떤 상황이 전개되는 그 스토리라인을 더 중요시하거든요.
네. 어. 아.
그래서 카메라가 구도가 이상하든 어쨌든 해도 그 상황에 대한 음성이나 그 긴박한 순간까지 다 담으면 사람들이 더 리얼하게 보기 때문에 무조건 돌발 상황은 일단 담는다, 이런 느낌으로 좀 하고 있어요.
어. 아. 아. 여행 크리에이터 분들도 되게 많고 또 이렇게 컨셉도 되게 다양한데 쏘이님이 추구하신 영상은 좀 이렇게 가장 리얼하고 좀 야생의
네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것이 있다라고 하는데 어떤 그런 추구하시는 바가 좀 있는 건지 어떤 건지 궁금해요.
저는 그것만 추구하는 건 아닌데 사실 사람들이 그걸 추구하는 걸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도전하고 저 혼자 막 정말 위험하다고 할 수 있는 거리를 다녀본다던가 또 현지인들과 소통하는 걸 또 재밌게 본다던가 그런 부분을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도 좀 도전적인 여행도 많이 하고 있어요.
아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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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저 그때 보니까는 1년 전쯤에 다치시기도 하시고 아니 나중에 수술하셨잖아요.
네, 맞아요. 네, 맞아요.
어떠셨는지 그게 되게 궁금했어요.
저도 제가 그때 이게 팔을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인데 몽골에 있었거든요.
네. 네. 네.
정말 그 유목민들이 있는 그런 곳이어가지고 거기서 한 몇 시간을 막 비포장도로를 뚫고 한국에 와서 그때 제대로 진단을 받았는데 팔이 아예 부러진 상태라고 하더라고요.
와.
제가 여기 핀을 13개를 꼽았었거든요.
네. 그 와중에서도 어떻게 짐도 들고 카메라도 들고 오신 건가요?
아, 그럼요. 그거는 정말 제 목숨만큼 소중한 거기 때문에.
그럼 내가 진짜 이 순간은 좀 되게 위험했다 이랬던 순간들이 좀 있을까요?
그때 여기 어깨 부러진 것도 위험했던 것 같고요.
네.
최근에 욕을 좀 먹었던 게 있는데 약간 남아공의 요하네스버그 영상이 엄청 핫했어요.
네. 저도 봤습니다. 네.
저는 제가 눈으로 보기 전까지 안 믿는 편이거든요.
네.
전 제가 본 경험을 좀 믿는 편이라서 요하네스버그를 한번 가봤어요.
네.
인도도 막 위험하다 위험하다 했는데 막상 가면 또 나이스한 부분들도 많거든요.
그렇죠. 저도 네. 네.
그래서 저도 이제 또 다른 것들을 기대하면서 이렇게 딱 갔는데 거기는 진짜 <laughs> 무섭더라고요.
네.
예.
저는 제가 이제 기자 생활하면서는 기사에 대한 팩트를 가지고 뭐 그런 거는 제가 이제 뭐 반박을 할 수도 있고 수긍할 수도 있는 건데 이렇게 악플을 보면서 저 되게 상처받았거든요. 이를테면 여기 뭐 어머 회사 돈으로 꿀 빤다.
아, 이런 거. 예.
저 사람 잘라라. 이런 악플이 달린 거예요.
아, 왜 잘라? <laughs> 열심히 하는.
<laughs> 쏘이님도 보니까 그런 이제 악플에 대한 것도 어느 정도 또 이렇게 얘기도 하시기도 하고 해서 어떻게 좀 마인드 컨트롤 하시는지 궁금해요. 저 되게 막 멘붕돼서 이틀 동안 되게 슬퍼했었거든요. <laughs> ENFJ라 상처 잘 받아서.
사실은 무시하는 게 답이긴 해요. 근데 그것도 제가 괜찮아질 줄 알았는데 이게 괜찮진 않더라고요.
네.
조금 상처받을 때도 분명히 있어요. 근데 너무 그거에 또 매몰되면은 활동을 이어나가기가 힘들기 때문에 최대한 무시하면서 난 나의 길을 간다 이런 느낌으로 하는 게 제일 롱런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싶더라고요.
쏘이님 댓글도 보면은 물론 안 좋은 댓글이 일부 있지만 정말 그 좋은 기운 느끼고 오랜 친구같이 느끼는 분들도 많고 나 밥 먹을 때마다 본다부터 너무 저는 그거 제가 읽으면서 되게 너무 힘이 되더라고요.
맞아요, 맞아요.
어떨 때 제일 뿌듯하고 좋은지 궁금해요. 네.
저는 일단 제일 행복할 때가 사람들이 나 때문에 웃었다. 두 번째가 여행을 보고 나도 여행을 떠나서 내 인생이 바뀌었다 하시는 분들이 정말 뿌듯하죠.
정말 여행이라는 건 어떤 계기가 있어 가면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되잖아요.
네, 맞아요.
혹시 저같이 여행 유튜버 새내기랄지 아니면 좀 꿈꾸시는 분들한테 아, 유튜버로서 이런 건 좀 조언해주고 싶다 이런 게 좀 있을까요? 네.
일단 고프로를 사세요.
네. <laughs> 일단은 하나.
<laughs> 네. 왜냐하면 이게 기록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. 모든 상황을 다 기록을 해서 이 영상을 편집하다 보면은 그게 또 내 추억으로 남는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되는 장사는 아니에요. 돈과도 바꿀 수 없는 정말 소중한 기록이기 때문에 무조건 저는 시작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
네.
근데 제가 쏘이님하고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긍정의 기운이 제가 그 스마트폰에서 느껴지는 것보다 훨씬 더 현장에서 강하게, 그래서 아, 이런 마인드이기 때문에 그 기운을 받는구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.
네. 정말요? 감사합니다.
쏘이님 오늘도 정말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정말 오늘의 좋은 기운을 받아서 저도 부끄럽지 않은 여행 유튜버가 되겠습니다.
이 써니의 레알로드라는 이 프로그램이 정말 국내 여행을 소개할 때 정말 생생하고 재미있게 또 담는 부분들이 정말 인상 깊었거든요. 써니님도 직접 그 여행을 하신 거를 또 구독자님들이 따라가시면 그만큼 또 뿌듯한 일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보시고 여행 다니시면서 재미있는 그런 소감들을 또 레알로드에 남겨주시면 정말 힘이 될 것 같아요. 네, 써니의 레알로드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그리고 저 쏘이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
저는 또 다음에 근사한 여행지에서 여러분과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